우수급 마지막 경주 제십이 경주 출발했습니다. 일곱 명의 선수들이 일제히 페달링을 시작했는데요. 사 번 송경방 선수가 대열을 이끕니다. 안쪽엔 일 번 하수용, 바깥쪽엔 육 번 이인우, 뒤쪽엔 칠 번 이승철, 이어서 이 번 손재호, 뒤쪽엔 삼 번 박지웅, 후미엔 오 번 황정현, 외선 타고 올라온 선수들 육, 이, 오 번 선수들, 육 번 이인우 선수가 사 번 송경방 선수 향해 움직이고 이번에 손재호 선수 또한 움직이면서 짝수 배번의 세 명의 선수들이 선두 그룹으로 가세하면서 사 번 앞자리를 육 번이 위치하고 이어서 이 번이 위치하면서 이, 육, 사 번 대열 앞선 흐름이 형성되고 있는 과정입니다. 올해 경주가 바뀌어서 일 일차의 예선 경주, 이 일차의 독립 경주입니다. 어제 결승행 티켓이 확정이 된 상황인데요. 칠 번의 이승철 선수 득점상으로는 거의 특성급 선수들 못지않은 점수입니다. 빠른 우수급에서 특별 승급으로 가는 계단을 쌓아 올라갈 수 있을지 어제 충입으로 일 승, 시즌 첫 승을 기록했고요. 오 번의 황정현 선수가 마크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. 기록상 우위점하고 있는 선수는 칠, 육, 이 번 선수들입니다. 칠, 육, 이 번 현재 이 번 손재호 선수가 댈 앞에 위치해 있는데요. 자력 승부에 강점 있는 선수기도 합니다. 그대로 대회 흐름 살려갈지 일 번의 하수용 선수가 빠르게 외선 타면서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일 번, 삼 번 선수들이 조금씩 앞으로 이동하면서 이 번의 손재호 선수를 넘어서 선두로 위치하고요. 일, 삼, 칠, 오 번 선수들이 짝수 배분의 세 명의 선수를 덮는 과정에서 현재 일 번, 삼 번, 칠 번, 오 번 선수들이 대열을 조금씩 퍼뜨리고 있는 상황이고요. 육 번의 이인우 선수가 조금씩 이동하면서 오 번의 황정현 선수와의 몸싸움을 전개하고 있는 상황 속에 일 번의 하수용 선수 눈치를 보고 있죠. 자, 뒤쪽에 삼 번에 이어서 칠 번, 육 번까지 일 번의 하수용 선수, 바깥쪽 칠 번의 이승철 선수가 빠르게 페달링을 가속합니다. 오늘은 긴 거리 카드를 뽑아든 칠 번의 이승철 선수 과연 끝까지 버틸 수 있을지. 하지만 버텨내고 있는 칠 번의 이승철 선수 뒷자리에서 이번에 손재호 선수가 페, 바깥쪽에서 페달링을 가속하고 있고 오 번의 황정현 선수가 뒤쪽을 견제하면서 칠 번 뒷자리를 단독 마크하고 있습니다. 칠 번의 이승철 선수가 그대로 속도 흐름 살려갑니다. 칠 번 이승철, 칠 번, 오 번, 삼 번. 기량면에서 압도하는 실력 칠 번 이승철 선수가 어제 이어서 연승. 경주권 꼭 복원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